안녕하세요. 수줍은 도디입니다. 도디가 추천하는 욕실템 영상을 가지고 와봤는데요. 정말 단순하게 욕실템 추천 영상이니까 화장실 앞에서 찍습니다. <laughs> 오늘 한참 장마라 비가 많이 오고 있어요. 그래서 빗소리가 살짝 들어갈 것 같아서 조금 걱정이긴 한데 오늘 영상도 그럼 재밌게 봐주시고 제가 정말 요즘 잘 쓰고 있는 욕실템들을 추천해드리도록 할게요. 가장 먼저 보여드릴 제품들은 헤어 제품이에요. 첫 번째로 샴푸랑 트리트먼트를 추천해드릴 건데, 샴푸는 제가 브이로그에서 여러 번 말씀을 드려서 아마 아시는 분들은 아 하실 거예요. 바로바로 러쉬의 빅이라는 샴푸입니다. 이 샴푸는 제가 브이로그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두 통째예요. 이거 용량이 310g짜리인데 요거는 이렇게 바다소금으로 만들어진 샴푸예요. 저는 얘를 쓰기 전에는 소금으로 만들어진 샴푸를 한 번도 써본 적이 없어서 그냥 상상도 안 됐어요. 근데 러쉬에서 일하는 제 친구가 이 샴푸를 추천을 해주면서 제가 모발이 정말 얇아서 여기가 축축 처져요. 특히나 이제 긴 머리로 머리를 길수록 머리가 힘이 없어서 축 처져서 여기가 딱 달라붙어 있어요. 두 번째로 저의 두피 상태는 굉장히 심한 지성입니다. 그래서 제가 앞머리를 없앤 이유 중에 하나가 앞머리를 내면 반나절만 지나면 머리를 감고 나와서 안 말린 사람처럼 또는 땀을 너무 많이 흘려서 젖어있는 사람처럼 앞머리만 푹 젖어있어요. 그만큼 지성용 샴푸여야 하고 머리를 좀 띄워줬으면 하는 샴푸를 바랬는데 딱 이 샴푸를 추천을 해줬어요. 정말 기름이 잘 안 져요. 기름이 안 지는 것도 중요하지만 뿌리 볼륨을 세워줍니다. 제가 아까 영상 처음에 장마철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지금 장마철이라 비가 많이 오고 있는데 여기가 지금 축축 눌러 앉은 상태예요. 그래도 저의 초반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아마도 아실 거예요. 여기가 끝부분에 뿌리 부분이 진짜 많이 살아있거든요. 이거는 이제 차근차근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제가 굳이 말씀을 드리지 않아도 먼저 언니 샴푸 바꾸셨어요? 이렇게 물어보실 정도로 제가 효과를 본 거라서 강추를 해드리고 싶은 샴푸입니다. 단 한 가지 조금 걸리는 거는 이제 일본에서 생산이 된 제품이 와요. 방사능 걱정으로 일본에서 생산된 제품을 잘 쓰지 않으시는 분들께는 조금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먼저 하시고 구매하시기를 바랄게요. 그리고 두 번째 헤어 제품은 트리트먼트예요. 요거는 워터 트리트먼트로 모레모라는 회사의 상품이고요. 워터 트리트먼트가 저는 사실은 처음에는 뭔지 잘 몰랐어요. 요즘에 워터로 되어 있는 트리트먼트가 많이 나오고 있다 그래요. 근데 이 모레모 트리트먼트가 원조래요. 트리트먼트 하면은 좀 되직한 그런 트리트먼트만 많이 써봤거든요. 저는 트리트먼트를 거의 린스처럼 사용을 했었어요. 사실 트리트먼트는 항상 그렇게 말하잖아요. 적어도 10분 이상은 방치를 해야 효과를 볼 수 있다. 근데 저는 그 10분도 잘 못하거든요. 근데 이 모레모 워터 트리트먼트의 가장 큰 장점, 제 마음을 사로잡은 것은 단 10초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머릿결이 원래 제가 다니는 미용실에서 제가 뭐 하고 싶다고 하면 잘 안 해주세요. 머릿결이 너무 상해가지고 모발이 얇고 가늘어서 엉키고 빗질은 당연히 안 되고, 요즘에 저 이거 쓰면서 제가 스스로 느끼기에도 머릿결이 굉장히 부들부들해진 느낌을 들어서 엄청 만족을 하면서 쓰고 있어요. 먼저 이게 워터 트리트먼트이다 보니까 다른 기존에 제가 사용하던 트리트먼트에 비해 사용감이 정말 좋아요. 그 되직하고 묵직한 느낌이 없이 워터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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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릿속에 묻히고 10초만 기다리면 된다 그래요. 저 그 10분을 못 기다려서 트리트먼트를 제대로 못했던 저에게 10초만 기다리라고 하니까 <laughs> 이만한 트리트먼트가 없는 거예요. 워터 트리트먼트의 그 광고 보면은 물미역 트리트먼트 해가지고 정말 머리가 물미역처럼 보들보들하게, 그래서 이거를 처음 쓴 날 제가 그 물미역을 보고 아, 진짜 이게 물미역이구나 했어요. 이런 워터 트리트먼트의 장점을 제가 사실 잘 몰랐는데 쓰다 보니까 확실하게 느껴지는 게 수분감이 정말 강해서 머리를 말릴 때 이렇게 수분이 되게 많이 충전되어 있는 느낌, 머리 말릴 때 저는 그걸 많이 느끼거든요. 저는 제 트리트먼트 향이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 향 부분에서도 마음에 드는데, 그래서 저처럼 트리트먼트를 오래 방치하는 것을 힘들어하시는 분들, 저처럼 모발이 가늘고 얇아서 머리가 잘 엉키고 머리가 갈라지거나 손상도가 심해서 트리트먼트를 꼭 하셔야 하는 분들, 그런 분들께 모레모 워터 트리트먼트 추천드립니다. 모레모 트리트먼트는 올리브영이나 롭스, 랄라블라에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마찬가지로 러쉬 제품인데요. 러쉬의 엔젤스 온 베어스킨이라는 세안제예요. 제가 러쉬 세안제를 입문하게 된 게 원래 허벌리즘을 썼었는데 허벌리즘은 솔직히 말해서 저한테 별로였어요. 허벌리즘은 솔직히 좀 스크럽 하기에는 좋았지만 매일매일 세안을 하기에는 조금 저에게는 부담스럽기도 하고 툭툭 떨어지는 것도 너무 좀 귀찮고 힘들기도 했는데, 두 번째로 사용했던 게 아쿠아 마리나였어요. 그게 되게 마음에 들고 좋았어요. 그게 세안을 하고 나선 좀 뽀득뽀득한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비추인데 촉촉하게 남아있는 느낌이 드는 세안제였어가지고 되게 잘 쓰고 제가 영상에서도 여러 번 아쿠아 마리나 좋다고 말씀드렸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엔젤스 온 베어스킨이 되게 유명하고 좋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세안제에 대한 그 기억이 좋아짐에 따라 다시 구매를 해봤는데 저는 요것도 마음에 들어요. 이 엔젤스 온 베어스킨은 좀 덜 부담스러운 사용감이라서 매일매일 사용을 하고 있고요. 각질 제거도 되는 것 같고 우선 좀 촉촉한 세안제라서 마음에 들어요. 이거는 꾸준하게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저도 정말 기대감을 가지고 산 거거든요. 근데 써보니까 아, 왜 사람들이 좋아하는지 알겠다. 저도 매일매일 요즘 사용을 하고 있는데 피부에 자극이 많이 가지 않은 선에서 각질 제거도 되고 잔여물 없이 깨끗하게 세안도 되고 세안을 하고 나서 피부가 매끈매끈함을 느낄 수가 있어요. 세안제 혹시 정착하지 못하시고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그리고 저한테 엔젤스 온 베어스킨 이거 후기를 물어보시는 분이 계셔서 영상 속에 포함을 해봤는데 아쿠아 마리나나 엔젤스 온 베어스킨 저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 보여드릴 것이 짠! 요거는 제가 굳이 추천하지 않아도 기존에도 유명한 제품인데 제가 지금 갖고 있는 게 피치코코라고 해서 리얼 복숭아 향이 나는 피치코코인데 종아리 쪽에 모공각화증이 심했는데 모공각화증에는 바디 스크럽을 많이 추천을 해주시더라고요. 근데 어떤 제품이 좋을까 그렇게 맨날 고민만 하다가 구매를 못한 것도 있었어요. 사실 저처럼 정말 모공각화증이 심하신 분들은 효과를 금방 느끼실 수도 있는 게 처음 사용한 일주일 동안 일주에 한 2번 정도 했거든요. 제 친구가 다 이미 알고 있으니까 모공각화증이 많이 옅어졌다고 하는 거예요. 주변 사람이 먼저 이렇게 반응을 해주니까 그래? 진짜 나 좀 괜찮아졌어? 막 이러면서 효과를 본 건가 싶어서 더 열심히 쓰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거 쓰기 전에는 정말 빨갛게 점들이 촉촉촉촉촉 이렇게 박혀있는 듯한 느낌의 정말 심한 건조해 보이는 그런 모공각화증이었는데 지금 정말 훨씬 나아졌어요. 바디 스크럽 제가 필요하시면 제가 쓰고 있는 이 지오마 바디 스크럽을 추천해드리고 싶었어요. 저는 이거를 위메프에선가 구매를 했는데 쿠폰 먹여서 사니까 다 그다지 비싸지 않은 10,000원대에 구매를 했어요. 그리고 다음으로 추천드릴 것은 치실이에요, 여러분. 제가 이 치실을 언제 한번 브이로그에서 구매를 했다고 처음으로 구매해봤어요 이런 식으로 리뷰를 한 적이 있었는데 이렇게 생긴 치실인데요. 이게 진짜 좋더라고요. 손잡이가 있어서 되게 사용하기 편한 것이 장점이고, 아래 이를 사용할 때, 윗이를 사용할 때, 그리고 옆에까지 이게 <laughs> 쓰기가 되게 간편하고 쉬웠어요. 제가 쓴 어떤 치실보다도 되게 간편하게 쓸 수 있는 치실이라. 그리고 가장 좋은 거는 이 뒤에 달린 이 뾰족한 이거 뭐라고 설명해야 되죠? 이 끝이 뾰족하게 생겨가지고 진짜 찌르면 좀 아플 정도로 뾰족해요. 이쑤시개 및 잇몸 자극기로 사용 가능합니다. 그냥 잇몸을 이렇게 긁어주면서 자극을 해주면 혈액순환에 도움이 된대요. 저는 그거는 안 해봤어요. 그러면 제가 자주 사용하는 욕실템 영상은 여기까지 찍고 다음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